자, angvik. 일단 이 게임은 아래 키 누르니까 템이 먹어지네. 게임도 뭐 쉬운데? No! No! 야, 검이 낡았어. 검을 쓰면 쓸수록 낡나봐. 점점 늙는데? 제한 시간이 있나보다. 할아버지도 했어. 아! 아! <laughs> 뭐야? 아니, 까이시트 바로 죽어? 뭐야? 아예 처음부터 하는 거야? 이거는 그러면은 문상 주는 기준이 어떤 건가요? 거저 먹었다. 너희들 오늘 온 사람들 진짜 행운인 거야. 가자. 아! 이 정도쯤이야. 가볍게 피할 수 있지. 쑥. 아! 야, 나 너무 잘한다. 아, 계속 나오네? 어디서 그렇게 꺼내시는 거예요? 아, 알몸 에이프런이신데. 아! 봤어? 피지컬 오늘 오졌다. 이제서야 빛을 본다, 얘들아. 애벌레 피하고 아래로!
Nope.
까비! 야, 나 너무 잘한다. 이제 튜토리얼 깼고 제대로 해보자. 점프. 여기는 <laughs> 죽으시면 됩니다.
Nope.
첫 판에 깨면은 너무 재미없잖아. 여기서 그냥 가. 쉬워.
Nope.
굉장히 쉽지, 얘들아?
Nope.
죽었던 곳에서 다시.
아!
Nope.
안녕? 아! 아! 태워주세요! 태워주세요!
Nope.
아씨!
Nope.
아!
Nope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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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형 이번엔 깨길 바랄게.
Nope.
A few minutes later.
처음에 하실 때는 잘하시던데 제대로 빨리 좀 해주세요.
저 제대로 해도 돼요? 아, 얘들아 제대로 할까? 안 되겠다. 아, 얘는 또 왜 여기 있어? 아, 살짝은 한미한데 주는 스트리머가 있다.
와우.
후! 후! 다 필요 없어. 빨리 가야 돼. 다 필요 없어. 쓸어버려. 앞에 있는 거 다 죽여. 비틀즈 나이스. 잡아. 나이스. 걔 쌉 잘하는데? 오, 갑옷 생겼다. 게이드. 야, 너 덤벼 이 새끼야. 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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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! 야!
와.
앙빅을 단시간 만에 간단하게 클리어를 했습니다. 할만했어요. 네, 뭐. 다음 주 화요일에 방송할 거니까 그때 보자. 오늘은 여기까지.